Logseq을 처음으로 설치를 하고 실행을 하시면 Logseq의 로컬 폴더를 선택하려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Choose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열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드랍박스나 아이클라우드, 원드라이브 이런 cloud storage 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면 해당 폴더 내에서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고 해당 폴더를 Logseq 폴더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폴더가 선택된 상태에서 오픈을 눌러주시면 Logseq이 시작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방금 만든 폴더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Logseq 테스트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해당 폴더를 Logseq에서 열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세 가지 폴더가 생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자, 지금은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asset이라는 폴더가 나중에 생성되게 될 겁니다. Logseq은 이렇게 네 가지 폴더로 Logseq의 모든 파일들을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노트 앱들을 로컬 기반의 노트 앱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면 에버노트나 뭐 원노트 이런 유명한 노션 같은 노트 앱들은 실제로 컴퓨터에 어떤 파일들이 생성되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모든 데이터가 이 회사의 서버에 저장이 되는 그런 서버 기반의 노트 앱이고, 지금 보시는 Logseq이나 옵시디언 같은 로컬 기반의 노트 앱들은 모든 파일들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직접 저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Logseq은 이렇게 지금 세 가지 폴더가 생성이 되어 있고, 각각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저널이라는 폴더는 Logseq 내에 있는 이 저널 메뉴와 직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일매일 그날 날짜에 맞는 페이지가 생성이 되고 일기장처럼 매일매일 기록하는 그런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pages라는 폴더는 저널에서 생성되는 페이지 외에 여러분들이 직접 생성하는 모든 페이지들이 이 pages라는 폴더에 저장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Logseq이라는 폴더는 Logseq의 설정 파일들이 저장이 되는 폴더인데요. 저희가 이 폴더를 직접 건드리거나 할 일은 없으니까요. 그냥 잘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생성되지 않았지만 이 asset이라는 폴더가 만들어지게 될 텐데요. 해당 폴더는 이미지 파일이나 PDF, 오디오 파일, 그리고 PDF 하이라이트 이런 것들이 저장되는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폴더를 잘 관리하셔야 되고, 여기서 폴더를 삭제하거나 파일을 삭제하시면 Logseq에서도 해당 파일이 삭제가 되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주의하셔서 잘 관리를 해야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